이제 이정현에게 건네줬습니다. 이정현 반칙입니다.
아,
반칙! 자유투 세 개가 주어지겠습니다.
네. <laughs>
문성곤 선수가 많이 억울해했어요.
네.
자유투 세 개. 일 구 성공.
네, 전창진 감독 입장에서는 좀 약속된 플레이가 진행이 잘 됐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러워 보입니다.
예. 이정현 선수 오늘 자유투는 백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세 개를 모두 넣었습니다. 이정현. 이정현 다시 handoff인데요. 이정현 이번엔 다가가서 뱅크 shot 들어갑니다. 이정현 연속 오 득점입니다. 이정현. 이정현 오른쪽으로 돌파. 이정현 득점! 케이씨씨의 해결사 이정현입니다.